안녕하세요. 하나사인몰입니다. 오늘은 주차 스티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차 스티커는 주로 차량 등에 부착해서 이 차량의 소속을, 그러니까 아파트나 회사 등에서 구분할 수 있게 만든 인식표입니다. 크게 점착이나 재질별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고요. 오늘은 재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밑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네 종류로 나누게 되고요. 홀로그램, 요거는 조금 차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반사 타입, 헤어라인 타입, 축광 타입입니다. 우선 축광 타입부터 말씀드리면 보통 야광이라고 많이들 하죠. 보시게 되면은 뭐 야광이라고 해서 연한 녹색이 띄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, 이건 원단 특성이 빛을 머금었다 일정 시간 동안 방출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그 어두운 지하주차장이 좀 조명이 어둡거나 야외여도 조명이 좀 없는 단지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는 타입이고요. 뭐 디자인은 원하는 디자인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형태나 디자인에 대해서 구애는 받지 않습니다. 그 다음은 헤어라인 타입입니다. 헤어라인 타입은 헤어라인이라고 금속 중에 보면 이렇게 머릿결과 같다 그래서 헤어라인인데 그거를 표현된 시트입니다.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제가 보여드릴 텐데 뭐 실버 타입, 골드 타입 두 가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합니다. 그리고 금속적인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뭐 금속으로 제작이 됐나 이런 착각을 좀 일으킬 수 있는 타입이고요. 다음은 반사 타입입니다. 반사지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빛을 정면에서 빛을 쐈을 때 반사가 일어나는 타입이기 때문에 지하주차장 같은 경우나 야외에서 관리하는 사람들이 랜턴을 가지고 불을 비췄을 때 인식이 좀 쉽게 할 수 있게 만든 타입입니다. 멀리서도 좀 용이하기 때문에 요 용도별로 필요로 하는 타입들도 단지들도 좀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홀로그램 타입입니다. 이 홀로그램 타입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타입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 원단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반짝반짝하는 거 혹시 보이시죠? 이 부분들이 그 작은 형태의 반복적인 것들이 빛을 비췄을 때 굉장히 많은 산란을 일으키기 때문에 좀 화려하기도 하지만 위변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주차 스티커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타입 중에 하나시고요. 근데 이 홀로그램 타입은 이 디자인에 따라서 뒤에 보시면 이건 사각홀로 타입이 디자인에 네모가 반복되는 사각홀로 타입인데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우선 보는 거는 사각홀로 타입이고요. 이 경우 같은 경우도 회사에서 출입증으로 만들었던 타입인데 보시는 것처럼 사각이 반짝반짝거려서 좀 화려한 느낌이 나죠. 이 타입이 이제 사각 홀로 타입입니다. 다음은 민무늬 타입. 요새 보면은 뭐 핸드폰 뒷면에도 사용을 했었는데 글로우 타입이라고 해서 홀로그램의 가장 기본되는 타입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민자로 홀로그램이 느끼면서 약간 좀 신비로운 물속과 같은 느낌이 나는 타입이 민자 타입입니다. 민무늬 타입입니다. 몇 가지 좀 디자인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면 단지를 보고 아니면 이 필요한 디자인을 보고 타입을 결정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모래알 타입. 이렇게 보시면은 작은 모래와 같은 점들이 막 쌓여 있어서 빛이 나는 게 보여지는데 그 모래와 비슷하다 그래서 모래알 타입입니다. 무늬가 좀 잔잔하게 반복적이 되기 때문에 좀 깔끔한 느낌이 좋고요. 마지막으로는 spangle 타입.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린 건 네 종류인데 spangle 타입은 뒷면에 아마 보시면 좀 잘 보일 텐데 작은 원들이 계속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여자들이나 아니면 뭐 행사할 때 행사복 같은데 조그만 원형에 반짝이는 것들을 많이 붙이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그런 원이 반복된다 그래서 spangle 타입입니다. 이 네 가지 디자인을 보셨고요. 이거는 이제 디자인 하셨을 때 어울리는 부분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용도별로 이제 필요로 의한 부분을 뭐 어둡다 그러면 축광을 쓰셔도 되고, 조금 봤을 때 멀리서 인식하기 좋기 원한다 그러면 반사 타입을 쓰셔도 좋고, 위변조가 좀 많이 일어난다 그런 경우들은 홀로그램 타입을 쓰셔도 되고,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주차 스티커 재질별 소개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